마이산에 있는 은수사에 왔습니다. 오자마자 뭐라고 해야 되나? 염주소린가? 천년기념물도 있다고요. 진짜 배나무인가 보다. 670년 이상? 와, 이 꽃 너무 예쁘다. 이 꽃 뭐지? 무슨 꽃인지 궁금하네. 와, 여기. 이렇게 돼 있네. 아이고. 배나무 구경하고 싶은데 배나무가 어딨지? 아, 이거 무슨 종 칠 수 있다고 그랬는데. 아, 칠 수 있대요. 아닌데? 종만 가볍게 3번 울리세요. 진짜 쳐도 되나 보다. 아무나 칠 수 있게 돼 있어요. 배나무가 어딨지? 배나무 찾아야 되는데 670년 산 배나무, 이건 아니겠지? 이성계와 은수사. 이성계가 기도드렸던 장소로 기도 중에 샘물이 은같이 맑아서, 아, 은색 물이라는 뜻이구나. 샘물 옆에 배나무가 있다. 이게 샘물인데? 그럼 이게 배나무인가? 아, 이거네. 근데 670년 된 것 치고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. 막 엄청 크진 않아요. 배가 열리진 않았네. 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저거 샘물 먹어봐야겠다.